로고스 11월 말씀 묵상 첫 번째, 시편 43편 1절과 2절. 하나님, 나를 변호하여 주십시오. 비정한 무리를 고발하는 내 송사를 변호하여 주십시오. 거짓을 일삼는 저 악한 사람들에게서 나를 구해 주십시오. 나의 요새이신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습니까? 어찌하여 나는 원수에게 짓눌려 슬픔에 잠겨 있어야만 합니까? 우리가 법을 전공하거나 법으로 밥 먹는 사람이 아니라면 법이라는 것이 그리 편안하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우리가 법을 잘 모르기 때문에 불편하다는 것과 또 하나는 법 때문에 좋은 일보다는 안 좋은 일들과 연결된 경험 때문입니다. 하지만 법은 불편함을 넘어서 나에게 꼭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특히 억울하다는 느낌이 강할 때 또는 내가 피해자일 때는 그 필요함을 많이 느낍니다. 제가 미국에 와서 한 10년 살아보니 미국의 여러 특징 가운데 하나가 소송의 나라로 보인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변호사를 만나는 일들이 한국에 비하면 훨씬 많을 수밖에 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세상법도 그런데 오늘 시편 43편의 시인은 마치 하나님께 나의 변호사가 되어달라고 강력하게 요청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는 현실적인 법 처벌과는 거리가 있습니다만 시인은 자기가 당한 억울함과 고통을 하나님께 하소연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어떤 일에 대하여 하소연하는 것에 대해 약간 불편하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시인은 이것은 불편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 앞에서 솔직한 자신을 드러내 보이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어차피 하나님은 다 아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한마디라도 하나님 앞에 솔직한 자신의 감정과 생각을 쏟아내 봅시다. 시인처럼 말입니다. 할렐루야.